예, 지금 택시가 안 와가지고 예, 할 수 없이 인도에서 대중교통이자 가장 빠른 택시라고 볼 수 있는 오토리ಕ್ಷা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에, 구르가옹에 있는 어, 사무실이 많은 지역인데 그냥 사이버시티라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시간이 조금 지체돼서 택시를 기다렸는데 오지를 않네요. 아마도 제가 결제 시스템이 어, 선불 시스템이 안 되니까 아마 택시들이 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오토릭샤 와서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예, 뭐 사실 볼 건 없지만은 한번 보시고 아마 사이버시티 가시면 볼 게 많을 것 같아요. 거기 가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인도 디엘에프 사이버시티에 지금 도착하기 전에 주변 전경을 찍고 있는데 낮보다는 밤이 조금 더 화려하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좀 더 잘 되어 있고요. 예. 이 안에 저 세계적 기업들이 다 사무실을 상주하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아이비엠, 세계 대기업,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그리고 한국 대기업도 여기에 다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에, 실질적으로 어, 인도의 중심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차주에 갈 뭄바이도 인도의 경제 중심입니다. 사실 델리가 사실 델리는 아니지만 구르가온인데 세계적 신도시입니다. 보다시피 인도가 다시 힘차게 나아갈 우리가 기반을 한 십오 년, 이십 년 준비를 했었습니다. 구르가온은 아마 삼십 년부터 설계했던 신도시고, 지금 최근에 이제 아이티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해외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계속 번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입구인데 입구도 보다시피 어, 나름대로 규모도 해서 아주 잘 되어 있죠. 사실 어, 저기 제가 가는 곳은 제가 쓸 임시사무소인데, 어, 암만 해도 어, 사무실을 정식 오픈하기 전에는 어, 업무 보고 그 다음에 인도 직원을 채용하기 위해서는 어, 그리고 법인 설립하기 위해서 주소지가 있어서 지금 어, 임시사무소로 가고 있습니다. 예, 젊은 분들이 아직 점심시간 전이라서 예, 이렇게 젊은 분들 담소를 나누고 있고, 여기 보면 인도에 은행도 보이고, 어, 보니까 예, 나름대로 어, 차량이 섞여서 기술중에서 어, 저도 뭐 일기로 들어오기는 어, 처음인 것 같은데, 예. 남바에 남바에 예.
예. 뭐 이렇게 기업들이 어, 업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사무실로 입장할 때 다시 보겠습니다. 예, 제가 사무실을 잘못 찾아가 가지고, 어, 아까 오토릭샤 기사분이 텐을, 넘버 텐을 내려준대요. 넘버 A는 옆 건물이라고 하는데, 예, 옆 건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느, 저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오피스의 팔 층에 왔습니다. 보다시피 사무실이 아주 잘 되어 있죠. 제가 오늘 첫 출근을 했네요. 출근 인사드립니다. 예. 네, 사무실. 여기는 카페테리아고, 예. 오늘 첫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무실을 나와서 이제 점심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다시피 여기는 좀 이리저리 보완을 많이 하네요. 보다시피. 자, 지금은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아서요. 예, 지금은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그라운드 플로어고요. 예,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네요. 예, 그럼 저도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아, 여 뒤로 이렇게 갈 수가 있네요. 아, 여기 바로 쇼핑몰 거리 같아요. 점심도 먹을 수 있고, 아, 예. 한번 더 찍어 볼까요? 예, 사무실이 근처에 바로 이렇게 식당가가 있습니다. 뭐, 보다시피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주 활기차죠. 예. 꽃도 있고, 그러네요. 저도 사무실이니까 주변 사람들이 많이 봐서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예, 계속 촬영은 하는데 좋네요, 오늘. 햇빛도 좋고, 예, 이렇게 사무실 걷고 있습니다. 저는 점심 약속이 있어서 택시를 찾으러 갈 건데, 아마도 택시 스탠드가 저쪽일 것 같아요. 한번 가보죠. 예. 음, 나이키가 있네요. 예. 밤에 조금 더 화려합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제 임시 사무실입니다. 뭐 계속 사무실도 쓸 수 있고요. 네, 저희들이 일 특성상 공간이 좀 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예, 사무실은 아마 오랫동안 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예.
Beautiful city. 예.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이제 사무실 출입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예, 삼 년 전에 왔을 때가 생각나네요. 여기서 직원들하고 식사도 하고, 예. 마스크를 한번 벗어볼게요. 예. 공간도 있고. 음, 좋습니다. 예. 예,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스타벅스가 있네요. 저도 내일은 스타벅스 와서 한번, 예, 미팅도 하고, 예. 자, 그럼 저는 약속 장소로 가겠습니다.